오늘은 코로나 이후로 지금 처음 공연이 있는 날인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메이크업을 예쁘게 하고 가려고 샵으로 이동 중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목이 잠겨 있어서 빨리 이 목소리가 잘 나와야 할 텐데 이런 걱정을 많이 하는 편인데 무사히 잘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언니 유튜브 주제가 뭐예요?
주제는
콘텐츠가.
나는 그냥 음악하는 사람인데 그냥 내가 평소에 뭐 하는지 그런 거 올리고 공유하고 그냥 그러려고.
음.
콘텐츠가 이만큼 많아가지고 그런 건 아니고.
오늘 화장의 컨셉은 뭐예요? 네.
사실 제가 여기 미용실 원장인 친구를 스텝 할 때부터 만났어요.
네. 네.
아마 지금 한 10년째 돼가는데 딱히 어떤 컨셉이다 이렇게 얘기 안 해주고 그냥 오늘 어떤 공연인데 조금 진하게 이런 식으로 연하게 이렇게 얘기해주면 자연스럽게 맞춰서 해줘서 늘 하던 대로.
아, 아, 네. 약간, 아.
난 언제쯤 돌아올까? 난 현재 5월에도 놀 <laughs> 예정인데.
언니 그럼 계속 집에서 쉬셨어요?
네, 집에서 확진자에서 확찐자 되는 <laughs> 올봄 트렌드가 뭐야?
올봄 트렌드요?
<laughs> 이러
어,
갑자기 너무 평소 안 하던 얘기하지? <laughs>
잘 모르겠.
화사하게? <laughs> 안 본 사이에 또 왼쪽이 많이 올라갔지?
어,
<laughs>
이거 안 깎았네, 많이 왼쪽. 이게 더 예뻐.
메이크업계 금손이에요. 네, 제가 10년 동안 지금 딱 거의 10년 돼가는데.
진짜 오래됐네, 생각해보니까. 언니 나 수태 때부터 했으니까.
맞아요. 유튜브에 혜림쌤이라고 검색하시면.
아까 말씀하신
네, 맞아요. 이분이 주인공입니다.
머리는 웃으니까.
성공한 인생. <laughs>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버렸어.
그죠 언니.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 I wanna dig my hands deep down in the dirt. Take a walk along the street if I'm feeling desert. All of this convenience just doesn't work for me. I wanna play with fire, let me get hurt. Can we take it back to 95? Before we had this drama in our lives. Just staring at the screen every day and night. I miss the rush of living in real life.
여성스럽긴 한데.
그래. 여성여성한 게 낫지 않겠어?
그래요?
일단 리허설 때 이거 하고 한번 카메라 어떻게 잡힌지 봐봐.
네, 네. 그럴게요.
아니면 신발 중간에 바꿔 신어도 되고. 아, 저기 이쁜데. 저기 안, 나는 안, 어.
이게요? 이게 취향의 차이인데 이게 약간 여성스러운 걸 원하면 이걸 신으면 되고.
어. 감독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지금 쉬는 게 좀 나은
지금이요?
그거 봐. 봐. 윤주야.
아, 이게 약간 감독의 차이라고 할까요?
뭔가 <laughs>
아니, 일단 리허설 할 때.
리허설을, 그럼 일단 이걸 신어보고 지금 불편하면 갈아 신을게요.
보고. 그래. 그래, 불편하네. 훨씬 이쁘네.
하고?
여기는 물이 있을 거예요.
네.
갖다 줄 거야.
아, 다음 이야기 또 하는구나, 또 가서.
두 곡 하니까 여기서 이야기가 있으니까 또 들어가기가 애매해서 그래.
네, 알겠습니다.
예.
평소 하던 거랑 다른 차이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차이점은 가장 큰 건 이제 관객분들이 안 계셔서 직접적인 이제 이런 피드백을 보고 또 노래 연주한 사람들도 감정이 굉장히 다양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소통이 약간 불가능하지만, 네, 그래도 긴장을 놓지 말고, 네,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시길. 네.
화이팅! <laughs> 마지막 곡 남아있어서.
네, 알겠습니다.
그런 거야? 아, 말하면서? 난 못하겠다, 이거. 이제 밥 먹고 다시 공연 전까지 한 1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가서 이제 또 악보도 좀 보고 다시 음악도 좀 더 들어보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좀 여유로워서 다행이에요. 참, 저걸 찍고 싶었는데. 우면산이 이렇게 봄에 오면 정말 초록초록해요. 그러니까 파릇파릇한 초록색이어가지고 저도 한때 국악원에 있으면서 재직하면서 제일 좋았던 건 이제 우면산이 바로 맞닿아 있으니까 밥 먹고 이제 이렇게 쭉 산 타고 선생님들이랑 산책도 많이 했고, 근데 간만에 오랜만에 이렇게 푸릇푸릇함을 보니 봄이 왔고 곧 또 여름이 오고 그때 또 옛날의 기억들이 새록새록 나는.